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저한테. 어, 뭐랄까. 아, 제가 이십 대 대표 여배우라고 생각을 <laughs> 하고, 하고 있진 않아서 뭐 남자 배우분들의 어떤 활약이 많이 돋보이는 건 사실이에요. 그래서 어, 뭔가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아쉽다기보다는 뭔가 그 안에서도 어, 정말 매력, 꼭 주인공이 아니더라도 정말 매력, 매력적인 캐릭터라거나 연기적으로 제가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다면 저는 도전을 하는 주의거든요.
음.
그래서 어, 비록 뭐 그런 식의 어떤 활동이 많이 있긴 하지만 뭐 그 안에서도 제가 하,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 또 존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. <laughs> 저한테는 좀 어려운 질문이었던 것 같긴 해요.
네. 예, 좀 묵묵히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이 사실은 더 크시겠죠.
<laughs> 예, 뭐, 예, 딱 그 말인 것 같아요.
예.
네.
네, 네, 알겠습니다. 자, 계속해서.